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계획적 도시개발을 위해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을 지정했습니다. 대상 지역은 지제역과 안중역 주변 도시개발 사업 예정지로 삼 년간 개발행위가 제한될 예정입니다. 시는 십삼 일 오전 비대면 언론 브리핑을 통해 무분별한 도시개발 및 확장으로 인한 시민들의 불편과 사회적 비용 낭비를 방지하기 위해 개발행위허가 제한지역을 지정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도시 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준비되고 계획되지 않는 도시 확장 및 개발에 따른 도시 문제와 시민 불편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개발 압력이 높은 평택 지제역과 안중역 일원에 대해 개발계획 수립 시까지 개발 행위 허가를 제한하고자 합니다.
평택시는 고덕국제신도시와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확장, 안중역의 서해선 개통 계획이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안에 반영되는 등 개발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고덕국제신도시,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확장 등 정주여건 개선 등으로 도시 발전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되고 에스알티 평택 지제역 활성화는 물론 서해선의 케이티엑스 직결 계획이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안에 반영되면서 획기적인 광역교통 환경의 개선으로 이천삼십오 년 인구 구십만 대도시로의 도시성장이 기대되고 있는 도시입니다.
서창원 도시주택국장은 건축 허가 등의 제한으로 인해 시민들이 불편할 수 있는 점에 대해서는 송구스럽다며 주민 의견 수용이 가능한 사항은 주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반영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은 지제역세권 도시개발사업 예정지와 안중역세권 도시개발사업 예정지입니다. 제한기간은 삼 년으로 계획 중이지만 개발구역 검토가 완료될 경우 수립 대상지 제외 토지는 제한 해제를 앞당겨 기간이 축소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또한 평택시는 개발계획 수립 과정에서 지역 주민들과 소통을 통해 주민 의견을 충분히 반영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심동욱입니다.